안녕하세요. 정수경입니다. 챕터 9장 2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외부 모듈 사용하기인데 이 파이썬에서는 기본 모듈은 제공된다고 했습니다. 추가로 파이썬 모듈을 설치하고자 할 때는 pip install 모듈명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pip install py 뭐 게임 이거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을 해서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Collecting py 게임 어, using cached pygame 버전 쫙 설명돼 있고 이렇게 몇 퍼센트 설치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설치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업데이트 됐다는 게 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모듈을 만약에 pip 설치를 확인하고 싶으면 pip 마이너스 마이너스 버전 하면 3.7 버전, 얼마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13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외부 모듈을 삭제하고자 할 때 pip uninstall 모듈명 pip uninstall pygame 하면 이렇게 삭제가 될 건데 삭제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yes 눌러서 외부 모듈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Yes 눌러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uccessfully uninstalled pygame 2.6.1 버전이 제거가 됐다 하는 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에 모듈을 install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삭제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실습을 해봤습니다. 파이썬의 third party 모듈을 확인하고 싶다 할 때 pip의 freeze를 이용해서 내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된 걸 보고 import 모듈명을 작성을 하면 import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명령 프롬프트에서 pip freeze pygame 1.9.6 버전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파이썬을 설치해서 import pygame 이렇게 해서 import 시키면 내가 원하는 작업이 import 된 상태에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된 목록이 없어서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pygame을 설치를 다시 했더니 2.6.1 버전이 설치되어 있다 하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파이썬을 실행해서 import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2.6.1 버전이 import 되어졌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third party 모두션 모듈까지 설치 확인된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패키지인데 전화번호부 프로그램 모듈화를 한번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파일이 점점점 커지면 모듈로 분리를 하고 모듈이 많아지면 다시 패키지로 분류를 합니다. 모듈이 대부분 함수와 클래스를 파일로 분리한 것이라면 패키지는 이런 모듈을 모아서 묶어서 관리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이 패키지는 모듈이 저장된 하나의 폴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썬의 패키지라는 의미로 underbar underbar init underbar underbar py라고 하는 파일을 추가를 해주면 파이썬 패키지가 됩니다. 그래서 underbar underbar init underbar underbar py는 특별한 내용은 없고 단지 파이썬의 패키지를 표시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모듈에 패키지를 더해서 프로그램을 좀 더 구체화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구현을 할 때 이런 여러 가지 비즈니스 단위를 패키지로 만들고 그리고 관련 모듈을 분류를 해 둔다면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좀 더 구조화된 그런 형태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example은 전화번호부 프로그램을 모듈화한 예제입니다. 그래서 챕터 8에 있는 모듈인데 phone book이라고 하는 하나의 패키지죠. 거기 안에 init init 안돼 underbar underbar init underbar underbar py 이걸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 자체가 하나의 모듈 폴더임을 알리는 하나의 빈 파일입니다. 그래서 phone book이라고 하는 폴더 자체가 패키지구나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이런 모듈과 모듈 폴더를 실습하기 위해서는 현재 작업 중인 폴더 하위에 phone book이라고 하는 폴더를 생성을 하고 실습 예제 파일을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phone book에 필요한 phone book의 데이터, 메뉴, 모듈 이렇게 따로 모아두는 거죠. 그래서 실습 예제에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파일을 만들고 단순한 리스트에 dictionary에 저장될 형태로 작성을 했습니다. Dictionary를 구할 수 있도록 idx라고 하는 값을 추가해 주어서 데이터 .py 이런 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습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폴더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hone book이라고 하는 폴더 아래 이렇게 데이터를 놔뒀습니다. underbar underbar init underbar underbar py 자체가 이 폴드, phone book이라고 하는 폴더 자체가 하나의 패키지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넣어둔 겁니다. 거기에 phone book의 데이터 파일은 이렇게 데이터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정보들, 네, 글자가 너무 작죠? 이렇게 해서 idx 이 값은 dictionary를 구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넣어준 겁니다. 1, 2, 3, 0, 1, 2, 3명의 데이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출력, 검색 데이터에서 사용할 데이터를 임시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다른 실습 예제 파일과 혼선을 없애기 위해서 하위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phone book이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입력할 idx 값을 지정해 주기 위해서 idx를 만들기 위한 변수를 준비를 해놨고 새로운 데이터가 입력될 경우에는 하나 증가해서 하나 입력되게끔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 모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Phone book에 module.py에 보시면 from phone book의 phone book 데이터 거기에 있는 모든 거를 import 하겠다. 그래서 금방 우리가 phone book의 데이터 봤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거 전부 다 import 시키고 기능별로 함수를 선언했습니다. Make data, 데이터 추가할 때, input data, 입력해달라고 하는 거, output data, 출력할 때, 그 다음에 find index, 검색할 때 인덱스 찾는 거, 그 다음에 search data, 데이터 검색에 필요한 메뉴, 어, modify data, 수정할 때, delete, 삭제할 때 데이터, 이렇게 우리가 구성해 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phone book 프로그램의 주요 기능을 정의한 이 모듈과 데이터 파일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이 기능에 실행이 필요한 메뉴 기능을 정의한 파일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phone book 모듈 폴더에 phone book 데이터의 .py, phone book 어, 모듈.py, 그 다음에 메뉴.py 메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phone book에 모듈을 다 import하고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메뉴 입력, 출력, 검색, 수정, 삭제, 종료. 입력받아서 그 결과값을 리턴해주면 run 실행이 되는 거죠. 6번을 입력하면 종료, exit 끝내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그 해당하는 메뉴에 하나 증가시켜서 factory의 값을 함수를 수행하게끔 각각의 메뉴 입력, 출력, 검색, 수정, 삭제가 실행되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거 이외에는 해당 사항 없음 이렇게 어, 넣어 놓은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음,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메시지가 있네요. phonebook이라고 하는 모듈 name이 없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를 실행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폴더 밑에 phonebook이라고 하는 게 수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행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성은 해놓고 실행을 할 때는 이렇게 구성을 해놓고 실행을 할 때는 여기에 해당되는 요 메뉴 그 모듈을 불러와서 사용할 메인 파일을 만들어 놓는 거죠. 메인 수행하게끔 하고 while true, 화면에 주소로 내가 해당하는 메뉴 넘버가 들어가고 run 해당하는 넘버가 수행되게끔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했더니 이제 제대로 실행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1번. 1번이 선택되었습니다. 입력이죠. 성명 교재와 동일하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010 22 22. 주소 1을 입력해야 되는데 2를 먼저 입력했네요. 그 다음에 또 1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홍 이렇게 입력하고요. 주소 이렇게 두 사람 입력하고 2번 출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사용자 012 거기에 오늘 금방 제가 입력한 34 이렇게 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색할 이름을 입력하세요. 했더니 2는 대전시에 존재하는 게 보일 겁니다. 대전시 보이고요. 4번 메뉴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수정 기능에서 기능이 없고 내용만 이렇게 놓은 겁니다. 5번 삭제 메뉴. 삭제할 번호를 입력하세요. 4번 삭제해 보겠습니다. 삭제 성공. 삭제가 되었는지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했더니 4번이 삭제되고 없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6번 했더니 종료. 그래서 Your program is still running. Do you want to kill it? Yes. 삭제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완전히 이제 종료된 거다. 그 얘기죠. 그래서 어, 실제 run 수행하기 위한 실행 모듈까지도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을 꼭 잊지 않기 바랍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 수행한 게 작성이 되었고 그리고 해당하는 폴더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아, 이 폴더가 바로 모듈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차 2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차시에는 음, 파이썬 내장 함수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